저희 둘째랑도 했던 건데 그 Magic Tree House가 있어요. 뭐 핸드폰도 압수도 해봤고 뭐 각서도 써봤고 공유기도 뜯어봤고 그런데 결국은
교육 불평등을 만드는 정보 비대칭 부숴버리겠습니다. 남기정입니다.
백시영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게스트분을 모셨어요. 보스턴 대학교와 서울대학교에서 공부를 하시고 그 이후에 엄마표 영어 그리고 각종 책 육아에 대해서 많은 인사이트를 주고 계시는 미셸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 엄마표 영어를 쭉 하시다가 아이를 학원에 보내신 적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네, 보내신 다음에 다시 빼신 걸로 알아요. 어떤 특징이 있었기 때문에 학원에 보내셨다가 다시 아이를 데리고 오신 건지.
영어 학원을 간 계기도 아이가 그때 제가 관찰했을 때는 골고루 좀 어, 학습을 해야 되는데 수학, 과학에 흠뻑 빠져있는 친구고 아이가 너무 한쪽에 치우쳐서 여기에만 너무 몰입을 하다 보니 어, 지금 알아야 될 때 이걸 놓치면 안 되는데, 그리고 그동안 해온 영어 그런 읽기라던가 학습이 아까워서 이건 놓지 않으려면 아 그러면 영어 학원을 한번 가볼까 해서 제안을 했는데 한번 해볼게요. 한번 또 이제 영어 학원을 안 가봤으니 해서 이제 한번 해봤죠.
네.
근데 그 학원은 국제고등학교나 외고를 보내는 학원으로 특화된 곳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또 내신, 그냥 내신 봐주는 영어는 사실 관심사는 아니고 그래도 어쨌든 국제고나 어, 외고를 보내는 그런 학원 기관이면 조금 더 독해나 읽기나 뭔가 뭐 writing이나 이쪽으로 봐주지 않을까, 뭐 디베이트를 한다거나 좀 그런 생각에 한번 문을 두드려보자 해서 갔어요.
네. 네.
갔는데 뭐 결정적으로 두 달도 채 못 다니고 이제 그만두긴 했어요. 가장 큰 이유는 어, 아이 판단을 저는 이제 따를 수밖에 없었던 게 아이 판단, 아이가 생각했을 때 학원에서 시간 낭비를 너무 많이 한다. 학원에서 자꾸 문제풀이 위주나 단어 암기로 자꾸 들들 볶는다. 단어를 암기를 하려면 어쨌든 어느 컨텐츠에서 나와서 거기서 이해를 하면서 유추를 하면서 아, 이런가 하면서 이제 암기로 넘어가는 건 오케이인데 무작정 스쿨 학교 스쿨 학교를 외우라 하니 아이가 엄마 지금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나는 그냥 이 공부를 올인을 하고 나중에 이제 결과가 잘 나오면 그때 영어를 다시 pick up을 해도 나는 괜찮을 것 같아요. 대신 내신 영어는 제가 어떻게 한번 해볼게요 해서 이제 네, 그렇게 해서 결론이 됐죠.
특목고 준비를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죠.
아, 그러면은
<laughs> 또 단어 외우고 이렇게 저기 문제 푸는 거 중심으로 안 하잖아요.
아니죠. 그래서 책 읽고 글 쓰고.
음, 음, 그렇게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상담했을 때 어, 다른 거 크게 안 바라는데 혹시 아이에게 책을 읽으라고 좀 장려를 해주실 수가 없냐, 책 기반으로 뭔가 수업을 하는 그런 게 진짜로 없냐, 커리큘럼이. 그랬더니 어, 피드백이 어머니 지금 그거 할 시간이 아니라고. 그래서 저 역시 아, 아니구나. <laughs> 그래서 아, 그냥 미련 크게 갖지 않고 그만두는 결정을 했어요.
그 많은 분들이 이제 아이가 자라면은 한 사춘기 정도 되면은 전이랑 많이 다르다 이렇게 느끼세요.
음.
우리 애가 맞아 얘가 <laughs> 이런 거 많이 느끼시는데 이런 상황에서 영어에 있어서만큼은 이거는 꼭 챙겨주고 싶다 하는 게 있으면은 그게 뭐가 될까요?
<laughs> 맞아요.
일단 아이에게, 아이가 사춘기 시기가 되면 엄마의 말은 이제 들리지 않아요. 엄마가 이렇게 하자라고 하면 일부러 더 안 할 수도 있거든요. 괜히. 오히려 더 이렇게 안 좋아질 수가 있어서 저희 아이는 차를 좋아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차 관련된 그 카 매거진을 봤어요. 그래서 이거 정도는 좀 계속 노출을 해라. 그래서 좀 아이가 그나마 재미로, 그러니까 공부로가 아니고 재미로 좀 계속 가지고 갈 수 있는, 좀 더 쉽게, 그러니까 한 권짜리 예를 들어 뭐 사피엔스를 읽어라 그러면 안 읽죠. 안 읽는데 이거 사피엔스가 만약에 관심 있는 친구라면 주면 되지만 아이가 뭐 예를 들어 자동차에 관심이 있다. 그럼 그거에 관련된 좀 짧은 흥미 위주로 할 수 있는 거를 이렇게 주면 그래도 이렇게 휘리릭이라도 보거든요. 왜냐면 자기가 관심이 있으니까. 그리고 저희는 좀 내셔널 지오그래픽 잡지를 꽤 오랫동안 봤어요. 그래서 그것도 되게 사진이 되게 예술이거든요. 그래서 그 깔깨알글씨 다 읽기를 엄마는 바라지만 안 되잖아요. 그러면 그냥 타이틀만 헤드라인이라도 보라고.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대. 제가 펄럭펄럭 대요. 그러면 오, 이 헤딩 폰트 이쁘지 않냐고 이러면서 아이 <laughs> 좀 그쪽으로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그 엄마표를 진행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좀 힘들다고 하시는 게 글쓰기예요. 영어로 글쓰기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 아이들의 영어 글쓰기는 어떻게 지도를 하셨어요, 여태까지?
영어 글쓰기는 아이가 어렸을 때는 이제 어느 정도 노출이 됐다는 걸 전제 아래 전제하에 이걸 어떻게 글쓰기로 넘길까를 계속 고민을 하다가 작은 프로젝트식으로 뭔가 lapbook 같은 것도 만들면서 뭐라도 끄적이는 그 연습, 단어 하나라도 뭔가 영어로 써보는 그런 활동을 했고요. 그러다가 이제 뭐 예를 들어 뭔가 이렇게 에세이를 써봐라, 뭐 책을 읽고 이제 우리 어렸을, 제가 어렸을 때 배웠던 것처럼 책 읽고 뭐 독후감이든 뭔가 일기든을 써봐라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엄마 어떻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안 되겠구나 싶어서 그러면 책에 대한 summary를 한번 해볼까? 그래서 예전에 어, 저희 둘째랑도 했던 건데 그 Magic Tree House가 있어요. 그래서 그 책에 큰 도화지에다가 챕터별로 뭐 기억에 남는 뭐 문장이라던가 음. 이야기 스토리라던가 이런 스토리 매핑을 한번 시키면서 그림도 그리고 이제 아트랑 같이 이제 조합을 해서 이쪽으로 쓰는 쪽으로 넘겼는데 내 생각을 막 써라. 그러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영어 글을 써야지 라고 하면 또 튕겨나가니까 좀 그렇게 break the ice를 하다가 이제 좀 점점 이제 writing down 거를 좀 이제 해야겠구나, 이제, 이제 단계를 올려야 되니까 그때는 저도 교재 활용했죠. Great Writing이라는 교재 가지고 활용했었고, 아시겠지만 The Story of the World summary를 시켰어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아무런 터치 없이 너가 하고 싶은 말을 써라. 뭐 sentence일 수도 있고 그림일 수도 있고 인상 깊었던 그림을 그려줄 수도 있고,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아이가 한 권, 두 권 이렇게 세 권씩 이렇게 늘어나니까 갑자기 진짜 이렇게 쓰는 거는 막힘이 없더라고요. 맞지 않더라도. 그래서 그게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침없이 쓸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
음, 이거 들어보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책에 관한 내용이면은 맘대로 써봐라. 맘대로 뭐 그림도 그려보고 맘대로 해도 돼. 이 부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점점 이제 아이가 조금 자신감이 쌓이고 어쨌든 내가 한쪽을 쓸 수 있어.
음. 네.
뭐 맞든 틀리든 스펠링 중요하지 않아요. 썼어. 그럼 스스로 되게 뿌듯하거든요. 이제 거기서 나의 자신감이 조금 생기고 나서 첨삭이 들어가야 이게 플러스가 되는데 아이가 이제, 이제 막 한 줄, 두 줄 막 쓰는데 막 뭔가 문법적이 틀렸다는 둥, 스펠링이 어쩌다는 둥, 왜 글씨가 이 모양이냐는 둥 이렇게 얘기가 들어가면 아이는 이제 아예 하고 싶지 않은 거죠.
음, 음, 음. 맞아요.
예. 제가 미국에서 중학생 때도 진짜 엉망진창인 페이퍼 에세이 쓰는 게 맨날 숙제여가지고 좀 그냥 맨날 쓰는 게 에세이예요. 근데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니 선생님은 절대 막 이렇게 문법적으로 correction을 거의 해주지 않으셨어요. 내용에 대해서 너의 생각이 이렇거나 이거를 어떻게 더 연장시킬 수 있도록 계속 내용으로 이끌어 주셨지 I 다음에 왜 M이 안 오니? 이런 얘기를 거의 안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스스로 많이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I 다음에 M이 그냥 오게 되는, 그냥 그렇게 체화할 수 있게끔 시간적 여유를 많이 주셔야 되는데 또 이게 또 조바심으로 인해서 뭔가 신기루 같은 뭔가가 있어서 이거를 하면 빰 어떤 게 나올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면 글쓰기를 정말 정말 잘하고 좋아하는 친구로 되기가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많이 기다려주고, 하지만 계속 노출을 하고, 대신 노출을 할 때 너무 아이가 벙저하니까 뭔가 가이드를 줄 수 있는 그런 책으로 먼저 활용을 하고 좀 자신감을 얻은 다음에 하다 한번 써볼게요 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게끔 이렇게 용기를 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청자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어요. 나도 잘 못 쓰는데 이거를 아이를 어떻게 지도를 해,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음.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부모님이 영어를 잘 못하는 상황에서 아이들 영어 글쓰기 지도 가능할까요?
음.
정서적으로 지도를 해주고 싶으신 건지 이게 테크니컬하게 들어가고 싶은지 이게 또 두 가지가 나뉘는 것 같아요. 사실 우리가 정말 터치해야 되는 부분은 감성적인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공부는 뭐 글쓰기도 마찬가지지만 가르친다기보다는 아이가 스스로 알에서 깨어나올 수 있게, 아이가 스스로 아, 이렇게 하니까 좀 더 괜찮았네? 이렇게 마음을 먹을 수 있게 그 장을 만들어 주신 게 오- 오히려 저는 우리의 역할인 것 같고, 사실 테크니컬한 부분은 요즘은 너무 쉬워졌어요. 다 아시겠지만 챗지피티, 제미나이, 그리고 굉장히 그 writing에 어, 특화되어 있는 클로드인데요. 저 역시 클로드 굉장히 많이 활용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글쓰기를 못해서 쓴다기보단 내가 어느 정도 이제 감각이 있어. 이 감각을 키우는 게 우선이고, 이 부수적인 거는 돈 받으면 되죠. 그래서 내가 지금 이 감각이 없는데 이거를 받고 있다? 그럼 저는 차라리 얘를 버리고 얘를 먼저 잡으시고. 그러니까 가정에서 가능하다는 이유는 아이는 발전할 수밖에 없어요. 매일 하다 보면 발전을 하거든요. 이 발전하는 거를 침범만 안 하시면, 아이의 그런 창의성이나 아이의 그런 의지를 자꾸 꺾지만 않으시면 저는 분명히 가능하다고 생각이 들고, 우리 아이들은 결국 이 챗지피티, 이 어, 에이아이를 비서처럼 활용할 아이들이에요. 이런 세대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지금 챗지피티를 통해서 아이의 문법 실력을 늘리냐가 아니고, 아이가 먼저 감성을 키우고 감각을 키워서 아, 나 글 잘 쓸 수 있어. 아, 나 이런 얘기를 담고 싶네. 이 마음을 가질 수 있게 오히려 지도를 해주시는 게 음, 글쓰기를 잘할 수 있는데 큰 몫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래서 피드백 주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아이 보고 글 써? 그리고 엄마는 막 이렇게 <laughs> 어, 유튜브 보고 이러지 말고 아이가 뭐라고 썼는데 솔직히 내가 영어 실력이 안 돼서 못 읽더라도 우와, 어, 이런 단어를 쓸 줄 알아. 오, 이건 어떻게 읽는 거야? 사실 저도 한국어 아이가 글 쓸 때 그런 얘기 해주거든요. 이 문장, 야, 예사롭지 않은데? 이런. 진짜 조금 조금씩 모르더라도 아, 엄마가 관심이 있구나. 아, 내가 좀 잘하고 있네. 이런 느낌만 계속 가지고 타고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어저께도 그런 것 같은데 글을 썼어요. 저한테 주고 한숨을 쉬는 거예요. 하, 어, 왜 그래?
음.
하고 제가 읽으면 저를 제가 읽고 있는 저를 이렇게 뚫어져라 쳐다봐요.
음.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는 약간 심각하게 글을 읽는 편이에요. 그래서 무뚝뚝한 표정이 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뚫어지게 저를 쳐다보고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런 말 저런 말 하면 그거는 정말 잘 듣더라고요. 글을 자기 글을 보면서 한마디 두마디 하는 게 정말 잘 이렇게 귀에 들어가는구나 얘한테. 그런 걸 많이 느껴요.
남자아이들이 글쓰기 되게 싫어하고 이런 경향을 보인다. 그래서 그런 거에서 많이 고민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아들을 둔 뭐 어머니들은.
그러니까 이게 뭐가 먼저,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일 수 있는데, 진짜 제가 방금 얘기한 그대로만 저는 그냥 추임새만 넣어줬는데 아이가 되게 즐겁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만들기 하고 막 이렇게 꽁냥거리고 이런 거를 나름 좋아하는 친구였는데 책을 많이 봐서 그런지 영어 책도 많이 봤지만 국어책도 이제 봤을 거 아니에요. 음. 이게 언어다 보니까 국어랑 영어 이렇게 국어는 잘하고 영어는 못해가 아니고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오면 국어 잘 쓰는 애들이 영어도 잘 쓰고 영어 잘 쓰는 애들이 국어도 잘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논리를 정확하게 짚는 그런 거는 물론 책만 많이 본다고 되진 않겠지만 좀 그런 쪽으로 관련된 책을 조금 몇 권 보면 아이도 이제 그런 거를 좀 캐치를 하는 것 같아요. 특히 남자아이들은 그걸 할 시간이 없어요. 게임하느라고, 뭐 유튜브 보느라고. 그러니까 그 시기가 놓치기 때문에 결국은 글쓰기, 수행평가가 어 이렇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여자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장착이 꽁냥을 좋아하는 친구들이고 좀 말주변도 더 많이, 언어적으로 좀 타고난 친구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아이는 언어적으로 타고났다고 생각은 솔직히 안 하거든요. 그런데 그냥 다독을 통해서 훈련된 친구? 네, 그래서 쓰는 거가 그렇게 힘들지 않은 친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저희는 저희 첫째가 코로나 때라서 저희는 좀 코로, 코로나 수혜자라고 보통 얘기를 한대요.
수혜자요.
네, 코로나 때 학교를 안 가고 집에 있잖아요. 애들이 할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나갈 수도 없어. 학원 다 문 닫았어요. 음식점도 안 가. 집에서 하루 종일 놀고 놀고 놀다 지쳐서 더 이상 놀 게 없어서 책을 보는. 그래서 책을 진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기간이 있었는데 그게 학교도 못 가고 아무 데도 못 가는 그 코로나 시기 집에 있었던 그 시기인 거예요.
저는 궁금한 게 음, 핸드폰 있으면은 그게 쉽지가 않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이가 어렸을 때는 어, 핸드폰이 없었어요. 키즈, 이렇게 있었는데 키즈폰 같이 그냥 아무것도 안 되는 기능이었어요. 그래서 아이가 그런 거를 할 생각조차 하지 않은 그 시기였기 때문에 소위 방해하는 그런 요소들이 많이 없었죠. 그러니까 많이 놀, 많이 놀았지만 또 책도 많이 봤던 경우였고, 그런데 이제 아이가 하나둘씩 알아가면서 이제 유튜브 쇼츠에 많이 빠져 있어요. 엄마 너무 재밌는 게 많아요. 이러면서 이제 거기에 발을 들여놓고서는 정말 이렇게 헤엄을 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역시 컨트롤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진짜 많이 했어요. 뭐, 뭐 핸드폰도 압수도 해봤고, 뭐 각서도 써봤고, 어, 그 공유기도 뜯어봤고. 그런데 결국은 하고자 하는 자를 이기지 못하더라고요. 오히려 사이만 나빠지지. 그래서 어차피 같이 공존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럼 자기가 계속 조절을 하는 거를 지금 경험을 해야겠구나. 엄마가 해- 대신 해줄 수 없구나. 라는 생각에 그냥 초, 중학교 이 학년 때 아이를 뒀어요. 아이에게 어, 너가 조금 착각하는 것 같은데 너가 지금 엄마랑 싸울 때가 아니고 너 스스로 싸울 때라고. 사춘기가 엄마한테 반항하는 시기가 아니고 어, 내가 어떻게 살지? 난 누구지? 난 앞으로 어떻게 뭐 해먹고 살지? 뭐 이런 다양한 거를 고민하는 시기인데 쉬운 게 엄마라고 엄마랑 자꾸만 이거 갖고 옥신각신하는 건 정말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다. 냅두겠다. 근데 사실은 이걸 해본 친구들은 다 알겠지만 어느 정도 시점이 오면 되게 허탈하고 허망하거든요. 그리고 본인, 우리도 알지만 밤새 이걸 하고 나서 그 다음 아침에 내가 왜 그랬지? 내가 진짜 뭐하러? 막 이런 생각이 사실 들거든요. 이게 남과 싸울 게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나 스스로 싸우는 거를 어차피 해야 되니까 어, 저는 그래서 냅두자고 생각을 했죠. 그러고서 이제 실천을 했더니 물론 아까운 시간이지만 그래도 좀 사춘기 지나가면서 스스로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조금씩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지금도 하고는 있는데 계속 바라봐 주는 거죠. 어, 우리 다 같이 고민하는 거야. 너만의 문제가 아니야. 엄마도 마찬가지야. 심지어 엄마는 유튜버야. 우리 조금 잘해보자. 이렇게 유인을. 하지 마! 뭐, 뭐, 나 끊어버릴 거야. 핸드폰 뭐 없애. 어차피 안 돼요. 친구한테 공폰 빌려다 하고 엄마 몰래 카드 긁어다 하고 아예 집을 안 오거나 그냥 그걸 하고 싶어서 집을 안 오는 거죠. 마귀 할멈이 막 못하게 하니까. 그러면 네, 그러니까 그냥 그냥 냅두세요라고 하는 건 조금 많이 어, 답은 안 되겠지만, 그러니까 아이가 스스로 내가 왜 책을 계속 읽고 발전을 해야 되는지, 내가 지금 뭘 해야 되는지를 자꾸만 어, 각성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 음, 아니면 기다림?
그렇죠. 이 중독자의 경험으로서 이제 말씀드리면 이거를 억제하려는 식으로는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응. 아.
이게 억제하는 게 가능했으면 중독이 아니에요.
음.
<laughs> 그렇기 때문에 딴 걸로 이걸 채워야 되더라고요.
오.
그래서 딴 거의 요인 중에 강력한 게 뭐냐, 이 사회적인 거, 거 같아요.
음.
다른 사람과의 관계, 뭐, 뭐 유대감의 실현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은 잘 해결이 되는 것 같아서 그런 쪽으로 뭐 차라리 그냥 친구들이랑 만나서 그냥 <laughs> 공 차고 놀고 이렇게 했던 게 거기서 좀 벗어나게 했던 데 도움을 주었던 것 같고요.
음.
근데 요즘은 공차고 노는 친구들이 많이 없고, 현실 세계에서 내가 나 인정받고 싶은데 내가 그게 아니라고 만약에 아이들이 생각이 들면 자꾸 가상세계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디아블로를 <laughs> 정말 열심히 했죠. 정말 그 다섯 캐릭터를 다 키워놓은 사람 입장으로서 그게 빠져들면, 그리고 그 같이 빠져든 친구들이 있으면 정말 헤어나기가 어렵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그냥 각성을 했던 경우인데, 아, 이러다가 나 졸업 못하겠구나. 나 이러다 진짜 인생 헉, 큰일 나겠구나 라는 어느 그런 띵 하고 그분이 오세요. 그날 그냥 바로 다 지웠어요. 지금도 하고 싶은데 자제하는 거죠. 왜냐면 중독에 한번 해본 사람은 알거든요. 내가 이거 다시 빠지면 헉, 난 정말 모든 걸 다 놓고 진짜 이것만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그러니까 그걸 자꾸 절제하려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아니까 절제하려고 하는 그것 또한 하나의 경험이고 좋은 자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스스로 평생 배워 나가야 되는 자기 관리이기 때문에 하필이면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그걸 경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저는 저희 아들을 보면 그래, 이 정도 관리했으면 됐지. 물론 엄마의 눈에는 차지 않지만 그래도 노력하는 게 보이네 라고 한 번씩 얘기를 해주니까 그래도 시험 보기 전날은 안 하더라고요, 이제는. 네, 예전에는 했는데 시험 보는 전날에는 이제는 오, 핸드폰은 끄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도 발전을 했구나.
이거는 약간 관련은 없는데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까 그 미셸님이 말씀하신 것 중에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장기적으로 봐준다. 당장에 아이를 막 교정을 시켜갖고 어떻게든 너 다음번에 똑같은 실수 안 돼!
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은 이제 장기적으로 관심을 갖게 하고 생각을 그, 그쪽으로 가게 하도록 이제 방향을 이끈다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느낀 게 한국어에 대해서는 거의 다 이런 접근을 취하더라고요. 사람들이 한국어 지도할 때 아이들이 사실은 한국어도 이상하거든요.
음.
발음도 잘 안 되는 애들 많잖아요. 그거가 뭐 초등학교 저학년 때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현상이고 문법도 엄청 많이 틀리잖아요.
네.
그리고 이상한 그 호응 안 맞는 문장도 많이 쓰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되-, 되게 관대하고 꼭 영어로만 가면은 <laughs> 완벽주의자가 되죠.
네. 그러게요. 예예.
사실 국어는 처음부터 국어학원을 안 가잖아요. 처음에는 우리가 어린이집 가고 유치원을 가잖아요. 네. 일정 부분 국어가 계속 노출이 되는 걸 우리가 모두가 다 알고 있어요. 영어는 내가 돈이 들어가요. 내 사비가 들어가는 순간 이게 욕심이 없어야 되는데 사심이 들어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이 돈을 냈는데 너는 이렇게 된 것도 있고, 그리고 내가 영어 때문에 한번 뒤였어. 좀 영어 때문에 불이익을 받은 그런 경험이 있으면 있을수록 애를 조금 더 많이 이렇게 잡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사실은 그게 저희 남편이 조금 그렇거든요. 아직도 매일 영어 공부를 해요. 책을 읽으시면 돼요 라고 말씀을 드려도 자꾸 자기만의 뭔가 뭐 프렌즈를 보고 막 그걸 보실 때가 아니에요. 우리 아이 보는 매직 트리하우스를 읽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안 듣죠. 씨엔엔 듣고 있죠. 안 들리는데, 말을 못 하는데 본인이 영어 때문에 힘들어. <laughs> 회사에서도 힘들고 입지도 힘들고 그런 경험이 조금 있으면 좀, 음, 아이, 우리 아이는 좀 나처럼 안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영어를 좀 잘했으면 내가 아, 여기까지는 갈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 때문인 것 같고요. 이거는 사실 영어뿐만 아니라 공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느 대학을 들어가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우리 아이는 어, 사세고시, 칠세고시 해야지 뭐 이렇게 되는데 사실은 그렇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인생, 인생 풀리는 게. 그러니까 부모가 되면서 학부모가 되는 게 결국은 나를 많이 돌아보면 돌아볼수록 아이는 행복해진다. 그러니까 내가 부족한 거를 자꾸 아이에게 투영시키면 사춘기 때 진짜 힘들 수 있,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진짜 저는 사실 돈을 이렇게 많이 안 썼잖아요. 아, 저는 그 아이들 사교육비를 안 썼거든요. 그러니까 아이가 공부를 잘 못해도 아, 뭐 이제부터 잘해, 이제부터 하면 되지 뭐 이렇게 이런 마음이 있는데 이미 막 수천을 썼어. 초등학교도 사립 나오고 막 영, 영어, 수학 다 때려 넣었어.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한 애랑 비슷하다? 비슷하다? 화나요. 화난대요. 그러니까 근데 심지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얘가 잘해. 그러면 솔직히 음, 그러니까 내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책을 내셨더라고요.
음.
예, 영어 writing 글쓰기 책인데요.
음.
어떤 아이들이 쓰면 좋은 책일까요?
영어를 노출이 되고 있는 중인데 이제 슬슬 글쓰기도 같이 한번 해볼까 하는 친구들에게 어, 가이드 같은 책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너의 생각을 써봐라 하면 너무 막막하잖아요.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쓰는구나. 현재 아이들은 이런 문장을 작성을 하는구나. 근데 이제 상황이 여러 가지 제한을 줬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을 경험을 하면서 나만의 글쓰기로 가고 싶은 친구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고요. 이게 서른 개 유닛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방학 때 시간 조금 더 여유 있을 때 시간, 어, 투자해서 하나씩 이제 커버를 하면 글쓰기 실력이 확실히 향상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이 교재를 보고서 아, 아이들이 이 처음에 글쓰기 시작하기 굉장히 좋다 생각했어요. 왜냐면은 많은 외서, 그 writing 외서를 보면은 아니 이걸 기초 단계인데 쓰라는 거야 지금 손을 못 대겠다. 제가 이 아이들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이거를 쓰라고?
너무 어려워.
<laughs> 너무 어려워. 기초책이 제일 기초책인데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이런 게 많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이거 보니까 할 수 있어.
음음음.
그리고 특히 이제 제가 주제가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음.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일들, 이 닦기, 머리 빗기, 세수하기 이런 거 굉장히 필수적인 표현이잖아요.
그쵸. 음. 예. 그렇죠.
제일 중요하고 잘 나와 있어요.
음음음. 음.
그리고 뭐 여름방학, 지금 여름방학 이제 다가오잖아요.
예 그렇죠.
예? 여름방학에 이거를 공부하면서 여름방학을 이제 즐기고 있는 거예요.
예.
아, 내 일상을 표현해볼까? 참고하면 돼요.
그쵸.
그래서 막막한 친구들한테 이렇게 약간 물꼬를 틔워주는 그런 아주 좋은 책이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음음음. 예. 맞아요.
오늘은 정말 엄청난 분을 모시고 그간의 이제 경험을 녹아내신 글쓰기, 책 읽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 정도로 마무리할까요?
네.
감사합니다.